8자보우 변형 ribbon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ribbon을 준비해 주시고요. 반으로 접어서 가운데를 꾹꾹 눌러 주셔서 표시를 해줍니다. 그 다음 ribbon을 피시고요. 이 가운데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저는 미리 붙여놨습니다. 여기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고요. 다 되셨으면 요 양쪽 옆에 있잖아요. 한쪽씩 하겠습니다. 한쪽 끝을 살짝 말아줘서 동그라미를 그려준다는 생각으로 위쪽으로 비틀어서 이렇게 가운데에 살짝 붙여주세요. 대칭이 되게. 그 다음 반대쪽도 살짝 끝을 말아주고 아래쪽에서 동그라미를 그려준다는 생각으로 살짝 비틀어서 가운데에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돌려서 중심에 ribbon을 잡아주세요. 그 다음 준비된 철사끈으로 풀리지 않게 묶어주시고 뒤쪽을 정리해주세요. 뒤쪽에서 모양을 정리해주시면 간단한 8자보우 변형 ribbon이 완성이 됐습니다. 볼륨감 있는 ribbon을 만들 때 많이 사용이 됩니다.